네, 안녕하세요. 한국기술고시학원의 일타강사 송명근 교수입니다. 화공직 7급 서울시가 얼마 안 남았는데요. 이번 문제는 물질 전달 중에서도 대류 물질 전달 관계된 무차원수 묻는 문제입니다. 화공기사, 화공직 9급, 7급에 충분히 자주 등장할 수 있는 문제니까 잘 봐두시고요. 화공직 7급 준비생들한테는 좀 쉬울 수도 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대류 물질 <clears throat> 전달 관계식에서 무차원수 Lewis number가 1인 경우는 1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Prandtl number는 Schmidt number랑 같다. 두 번째 Schmidt number는 Reynolds number랑 같다. 세 번째 Prandtl number는 Reynolds number랑 같다. 네 번째 Nusselt number는 Sherwood number랑 같다. 요거죠. 그래서 뭐 요런 거는 예전 선생님 때 기술고시 객관식 문제로도 나왔던 문제인데 지금은 이제 난이도가 많이 올라갔죠. 그래서 화공기사나 화공직 9급에 나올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7급에도 점수 주려고 나올 수 있고요. 그래서 좀 중요한 무차원수들을 우리가 알아야 되니까 한번 출제해 봅니다. 지금 코드 003으로 네이버 밴드 1타 화공에서 문풀 중이죠. 자, 그래서 한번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자, 퀵으로 설명해 보면 여러분들 그 열전달 관련돼서 강제대류, 자연대류는 무차원수의 관계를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즉 Nusselt number는 Reynolds number, Prandtl number의 <clears throat> 함수 관계다. 그래서 F로 써도 되고 그리스 소문자 파이로 써도 됩니다. 자연대류일 때는 뭐예요? 그라스호프 수랑 프란탈 수의 함수 관계죠. Nusselt 수가. 그래서 요즘 시험에 잘 나오는 레일리 수는 그냥 그라스호프 수 곱하기 프란탈 수예요. 그래서 시험에 잘 나오는 거고요. 우리 수강생들, 네이버 밴드에서 문제풀이 열심히 하고 있는 수강생들한테는 제가 레일리 수 관련된 예상 문제 두 문제 정도 제가 밴드 톡으로 사진 찍어서 보내드렸죠. 참조하시고. 자, 그래서 열전달의 강제대류, 자연대류에는 Nusselt number가 중요하고, Nusselt number는 우리가 K분의 H, H분의 KLC 또는 지금 못하죠. KK, K분의 HLC 해서 LC는 특성 길이죠. 그래서 Cylindrical, 즉 관이면 diameter 하면 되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Nusselt number가 왜 중요한가 하면 이 H를 알아냄으로써 Q는 UA 델타 T죠. 그래서 Q 값을 구하기 위해서 H가 중요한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어떤 시스템에 열을 줄 건지 뺄 건지 그 문제인 거죠. 그래서 Nusselt number K분의 HD 또는 K분의 HLC. 글자가 이쁘지가 않네요. Nusselt number는 K분의 HD 또는 K분의 HLC를 쓰죠. 그래서 특성 길이는 형상에 따라서 맞추면 되는 거고, 이것처럼 이제 물질 전달에서는 강제대류 물질 전달과 자연대류 물질 전달, 이 숫자 2라고 적은 이거를 무조건 암기하셔야 돼요. Nusselt number 대신에 유사성이 있는 게 물질 전달에서는 Sherwood number고요. 그 다음에 열 전달에서 강제 대류든 자연 대류든 무조건 Prandtl number를 썼죠. 그리고 강제 대류면 유체가 막 빨리 흐른다고 상상하셔서 Reynolds number를 선택하시면 되고, 자연 대류는 뭐예요? 점성력분의 부력, Grashof number를 외우시면 됩니다. 그러면 물질 전달에서는 뭐만 바뀌었죠? Reynolds number와 Grashof number는 그대로 유지가 되는데 Prandtl number가 Schmidt number로 바뀌었죠. 그래서 요 관련성을 다 암기하셔야 됩니다. 요게 1번, 그다음에 요게 2번. 그죠? 참고로 Sherwood number는 DAB분의 KCLC예요. 이것도 참조로 암기해 주시면 좋고요. 자, 그래서 그 다음 세 번째로 제일 중요한 거, 이거는 사실 1, 2번보다 그 전에 암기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대류 물질 전달 무차원수 해서 이거는 사실 3이 아니고 0이죠. 0번, 0순위. 그래서 운동량 확산도 또는 운동량 확산 계수 뉴는 로분의 뮤, 그 다음에 열 확산도, 열 확산 계수는 알파는 로 CP분의 K, 그 다음에 물질 확산도 또는 물질 확산 계수는 DAB, 즉 A에서 B로 확산되죠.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암기해야 되고, 그 다음 열 전달 파트, 강제대류, 자연대류 함수관계 익히시고, 그 다음에 물질 전달에 강제대류, 자연대류 함수관계 익히시면 됩니다. 그래서 0순위, 1순위, 2순위고, 이제 시험에 지금 풀 거는 3이죠. 3단계로.
요거를 보시면 Schmidt number는 DAB분의 nu예요. 암기해야 됩니다. 물질 확산도분의 열 운동량 확산도. 그다음에 Prandtl number 알파분의 nu, 열 확산도분의 운동량 확산도. 그다음에 Lewis number DAB분의 알파. 그래서 물질 확산도분의 열 확산도. 그래서 요거는 딸딸딸 외워야 됩니다. 서로 돌아가죠. 돌아갑니다. 그래서 Lewis number는 열 확산도 나누기 물질 확산도니까 이 Schmidt number와 Prandtl number를 이용해서 뭐예요? Schmidt number는 nu DAB고 Prandtl number는 mu 나누기 알파니까 nu nu 없어지고 DAB분의 알파가 되죠. 그죠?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해서 Lewis number는 Prandtl number와 Schmidt number, 즉 Prandtl number 분의 Schmidt number인 거예요. 그래서 Lewis가 number가 1이니까 그래서 Prandtl number 넘겨서 Prandtl number는 Schmidt number 같다 해서 정답이 1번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떤 거를 물었어요? 단지 무차함수를 암기하기만 하면, 즉 정의 내리기만 하면 쉽게 풀 수 있는 정의 문제에 대해서 낸 거고요. 복잡한 이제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그리고 간단하게 묻는 9, 7급 문제에서 이제 계산 문제를 내는데 이런 Lewis number 관련된 또는 물질 전달 관련된 무차함수의 관계를 꼭 perfect하게 익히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시험에 나옵니다. 강제대류 열 전달, 자연대류 열 전달, 강제대류 물질 전달, 자연대류 물질 전달. 그죠? 여기서는 Prandtl number가 꼭 공통적으로 다 있고 여기서는 Schmidt number가 공통적으로 있고 강제대류 열전달에서는 레이놀즈, 그 다음에 자연대류 열전달에서 그래스호프, 강제대류 물질 전달에서는 Reynolds number, 그 다음에 자연대류 물질 전달일 때는 그로스호프. 그래서 레이놀즈 그로스, 레이놀즈 그로스호프 똑같죠? 자꾸 외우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요거 nu, 알파, DAB 다 아시는 거고요. 그리고 Schmidt number DAB분의 KCLC 암기 좀 해주시고 Nusselt number는 우리 너무 많이 했죠. Nusselt number는 K분의 HLC, 그죠? Nusselt number는 K분의 HLC. 그래서 LC는 Characteristic Length고 원형관이면 diameter 쓰면 되고요. 평판이면 길이 쓰면 되고요. 그래서 L 대신에 하첨자 C를 넣어서 이제 LC로 쓰는 방법들을 좀 익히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7급 서울시 하루 이틀밖에 안 남았는데 요거 관련된 문제 나올 수 있으면 좋고요. 이거는 어느 시험에건 낼 수 있는 거니까 항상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요. 구독, 좋아요 힘이 됩니다.